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부산시 아파트 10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직거래 제외한 부동산 중개거래들로서 500세대 이상의 대단지 규모 아파트들 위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부산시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삼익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17평, 단지정보 936세대, 고층은 13층, 사용승인일은 1981년이고요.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 인근에 재송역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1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금액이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다시 한번 낙폭 강화되면서 최근에 1억 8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기본적인 하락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현재 매도가 2억에서 3억, 전세호가는 8,400에서 1억 원이고요. 기본적으로 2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1억대 후반에서 3억대 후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산진구 개금동에 위치한 개금주공 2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0평형, 2개의 방과 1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2544세대, 고층은 15층, 사용승인일은 1988년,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초중 고등학교가 인근에 있고요. 바로 옆에는 동의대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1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1억 9,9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 2억 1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 전세호가는 1억에서 1억 2천이고요. 기본적인 낙폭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2억 원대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1억대 초반에서 2억대 후반까지 있습니다. 해당 가격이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부산진구 전포동에 위치한 서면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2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862세대, 고층은 30층, 사용승인일은 2021년, 용적률은 256%, 건폐율은 16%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황령산과 그 앞으로는 초중 고등학교들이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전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7년 당시 2억대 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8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 4억에서 5억 원, 기본적인 낙폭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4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2억대 초반에서 5억대 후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상위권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2평형, 3개의 방과 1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655세대, 고층은 24층, 사용승인일은 1997년, 용적률은 253%, 건폐율은 20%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에 대천 호수, 신해운대역과 장산역이 있고요. 바로 옆에 초등학교, 바로 옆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1억대 후반, 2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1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호가는 실거래가랑 같은 3억 1천만 원 그리고 4억 1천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전세호가는 1억 9천에서 2억 2천만 원, 기본적인 낙폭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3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3억대 초반에서 4억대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 그래도 주변 단지 대비해서 상위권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베스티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743세대, 고층은 31층, 사용 승인일은 2019년, 용적률은 285%, 건폐율은 20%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문현역이 있는 역세권 아파트로서 인근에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 무려 8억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5억 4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5억 8천에서 6억 7천만 원, 기본적인 낙폭 지속되면서 5억대 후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3억대 중반에서 5억대 후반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들 대비해서 가장 비싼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래미안 장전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938세대, 고층은 38층, 사용승인일은 2017년, 용적률은 288%, 건폐율은 15%입니다. 지도상으로 인근에 부산대역이 위치해 있고 그 밑으로는 온천장역, 초등학교, 부산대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7년 당시 5억대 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무려 12억 2,500만 원까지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왔고요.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8억 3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호가는 8억 원 그리고 12억까지 있고요. 전세호가는 4억에서 5억입니다. 최근에 거래된 가격보다도 현재 매도 호가가 더 낮은 모습이죠. 하락 추세는 지속될 수밖에 없고 기본적으로 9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됐다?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3억대 중반에서 9억대 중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은 주변 매물 대비해가지고 가장 비싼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북구 금곡동에 위치한 화명한일 UNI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026세대, 고층은 25층, 사용승인일은 2002년, 용적률은 271%, 건폐율은 18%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초중고등학교 율리역이 위치해 있는 역세권 아파트고요. 그 밑으로는 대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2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3억 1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요. 현재 매도가는 3억 2,500에서 4억 7천만 원, 전세호가는 2억 1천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 기본적인 낙폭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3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이죠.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2억대 후반에서 6억대 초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은 주변 매물 대비해서 그래도 저렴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더 레디언트 금정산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677세대, 고층은 29층, 사용승인일은 2019년, 용적률은 260%, 건폐율은 16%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만덕역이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그 옆으로는 중학교, 초등학교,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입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봤을 때 2019년 당시 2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무려 4억 5,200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 보여줬었고 최근에 3억 1,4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3억 1,000에서 4억 6천만 원, 전세호가는 2억에서 2억 6천만 원이고요. 지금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가격보다 매도 호가가 더 낮은 수준이죠. 당연히 낙폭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거고 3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1억대 후반에서 3억대 후반까지 있어요. 해당 가격이면은 주변 매물 대비해서 그래도 상위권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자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965세대, 고층은 29층, 사용승인일은 2019년, 용적률은 266%, 건폐율은 16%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부경대학교, 대연고등학교, 경성대 부경대역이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2억대 초반에서도 거래가 됐던 가격이 무려 8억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상승이 나왔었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5억 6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5억 2천에서 6억 2천, 전세호가는 2억 5천에서 3억 3천만 원입니다. 최근에 거래가 됐던 가격보다 현재 매도 호가가 더 낮은 상황이에요. 당연히 낙폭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거고 5억대 중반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2억대 중반에서 5억대 중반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가지고 가장 비싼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현대 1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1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733세대, 고층은 25층, 사용승인일은 1997년, 용적률은 309%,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인근에 양정역이 위치해 있고 부산 시민공원을 끼고 있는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고요. 바로 옆에는 부전역이 위치해 있죠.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보통 2억대 후반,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많이 진행됐고요. 해당 가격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4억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3억 6천5백에서 4억 6천, 전세호가는 2억에서 2억 5천이고요. 최근에 거래가 됐던 4억 원 가격보다 현재 매도 호가가 더 낮은 상황이죠. 당연히 하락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거고 기본적으로 4억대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일단 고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2억대 후반에서 4억대 후반까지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래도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부산시 아파트 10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